반갑습니다. 핑요예요. 자, 지금 슬래시로얄 카드 업그레이드가 반값이죠. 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이벤트에는 저희 주력 덱인 페카 쌍프덱이 딱이다. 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슬래시로얄 잘 즐겨보러 떠납시다. 이 제가 예전에도 페카 쌍프 영상을 업로드를 하긴 했는데, 예, 그때랑 전혀 다를 게 없죠. 전략이고 덱이고 다를 게 없어요. 아, 이거 진짜 어느 덱을 만나도 이길 수 있거든요. 봅시다. 아, 상대방 엘릭서 많이 뺐죠. 통나무 굴려주고 뭐 나올래나? 뭔 덱이지? 고블린 통. 어, 잠깐만. 나무꾼 나왔지. 그럼 페카. 어, 잠깐만. 아, 그냥. 아, 나무꾼 어그로 끌려다가 실패. 아, 잠깐만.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니? 데... 아이, 걱정 마요. 이길 수 있어요. 이 덱은 무조건 이긴 덱이에요. 이 덱은 이제 질 수가 없는 전설의 덱이기 때문에. 예. 감전 빼고, 어, 렉 하고, 다트 고블린을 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다 고블린 잘랐죠. 자, 이 사이에 페, 이제 이 다트 고블린도 프리 딜을 많이 넣어주고, 페카도 이제 타워 깼죠. 그치, 상대방이 이제 엘릭서 없거든. 아, 도두까지 잘랐고, 기모띠. 다크 프린스 내주겠습니다. 지금 상대방이 이제 엘릭서 저한테 비해서 월등히 부족하죠. 그냥 저는 심지어 엘릭서 정제수까지 있어요. 여차하면 엘릭서 정제수 깔아가지고 엘릭서 이제 공장 지어주면 됩니다. 상대방 지금 고블린통인데, 예, 고블린통은 삼스펠한테 매우 약하다. 어, 고블린통 덱이 아니네. 메나덱이죠? 메나덱이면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메나면 좋아요. 오히려 메나 같은 경우는 페카로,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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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알았어. 이거 다 내줘. 어차피 이거 삼크 각이야. 근데 하던 얘기 이어서 하자면 메나 같은 경우가 오히려 더 좋아요. 일단 메나가 들어오면 페카 내가지고 맞고 그 사이에 이제 벌어놓은 엘릭서로, 오케이. 그리고 아, 화살. 아예 한 팀이 늦었죠? 그래서 오히려 메나덱이면 쌍페카에 괜찮을 수도 있다. 오케이, 한 대 때렸고. 크, 무슨 한 방 때리면 천이 들어가냐. 아, 역시 말리페카는 강해요. 자, 감전 찍. 아, 그치. 사실 상대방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마, 매, 매지가쳐. 이거는 통나무로 최대한 적은 딜을. 그치. 자, 이러면 상대방은 지금 이제 유닛을 쌓아갈 수가 없어요. 페카 놓고 예측 화살. 아, 예측 화살 실패. 감전 때리면 뭐 괜찮죠? 어차피 메나 힘 못 쓰죠, 페카 앞에서는. 다크프린스, 어, 그치. 한 방에 쫙 하고. 그치, 역시 이게 바로 다크프린스의 힘. 자, 왼쪽 프린스 찔러주면 괜찮아요. 왼쪽 프린스 찔러가지고 쌍크를 노린다. 아, 좋습니다. 다트고블린으로 마법사 잘라주고, 됐어, 무시해.
도둑도 통나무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화살 들어가라. 프린스 힘내. 프린스 힘내. 다, 다크 프린스까지 놔줄게요, 이거. 아, 다크, 다크 프린스 어디로 가나요? 아, 지금 다크 프린스 지금 어그로 끌려가지고 삼크를 실패했습니다. 자, 이제 두 판 정도만 더 이기면 이제 다음 아레나인 평온의 봉우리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정말 설레네요. 아, 이제 다시 한번 도전자에 갈 수가 있다니. 아, 좋습니다. 메가미니언 레벨 낮은 거 확인. 아, 뭐 쉽게 쳐버릴 수 있겠죠. 메가나이, 메가미니언 팔 렙이면 뭐 쉽죠. 어, 참고로 이 덱은 이 덱 충분한 덱이 아니고 그냥 엘릭서 십 덱이 전에 그냥 빨리빨리 내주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든 딜을 넣어주면 되거든요. 가드. 가드까지 괜찮아요. 아, 이제 마법사 망할 놈의 자식. 아, 마법사 이놈은 진짜 언제 없어지냐. 아, 마법사 꼴보기도 싫어요, 솔직히. 어, 메가나이트. 어, 페카를 막아주면 되죠. 그치, 만렙 페카는 상상도 못했겠지. 뭐. 이런 앞 다크 프린스로 마법사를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못 막지. 엘릭서 없어, 닌. 닌 지금 엘릭서가 없어. 기사. 그리고 미니언. 화살 날려주면 돼요, 이건. 이렇게 페카. 아, 못 막아. 확실히 못 막아. 이 타 무조건 깨졌어. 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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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완벽했다. 역시 만렙 페카의 힘. <laughs> 아, 역시 이게 바로 만렙 페카의 힘이라는 건가. 뭐 이번에는 쓰리 크라운 목표로 한번 달려봐야겠습니다. 지금 슬래시로얄 어떻게든 골드를 많이 모아서 이제 유닛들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죠. 뭐 그러면 일렉법사? 일렉법사. 일렉법사는 프린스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어, 매나 떨어진다. 페카로 또 맞고. 프린스까지 되냐? 프린스 모을 수 있냐? 아, 이러면 그냥 앞 다크 프린스를 낼게요. 앞 다크 프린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엘-, 이건 통나무로 굴려야겠다. 이거 굴리는 나요. 그래서 페카 살리고, 자, 다음에 미니언 낼 거야. 분명히 미니언 내요. 미니언 내. 안 내? 오야, 실력이 좀 있는 친구예요. 미니언을 안 내네, 여기서. 화살 있는 거 확인하고. 다시 미니언 한 박자 늦게. 하지만 괜찮습니다. 페카가 몸빵하는 사이에 프린스가 이미 딜을 넣었거든. 그리고 통나무 굴려주겠습니다. 오케이. 아, 야, 생각했던 것보다 딜이 별로 안 들어가네. 삼십팔 초밖에 안 남았는데. 에이, 빨리빨리. 자, 페카 모으고. 빨리빨리 해야죠. 아, 반대쪽 매나. 공격에 올인하겠다. 괜찮습니다. 매나 포기할게요. 그럼 이쪽 내줄게. 어차피 이거, 이거 가지고 쓰리 크라운 못하거든요. 미니언만 잘라주고, 그리고 마법사 자를게요. 이러면 아무것도 못해, 니들. 그리고 다트 고블린으로 최소한의 수비를 해줄게요.
그리고 감전 찍. 오케이, 이러면 무조건 삼크고. 오케이, 니는 타워 못 깨지? 그치? 타워 못 깨. 그치? 팔 렙짜리 메가미니언을 뭘 하려고. 오케이, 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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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라. 역시 일 초 남기고 삼 크라운 따봉. 페카쌍프의 이제 또 다른 이제 강점은 주장 매칭이 잘 안 된다는 점이에요. 일단 페카, 프린스, 다크 프린스 상성 유닛이 어느 정도 겹치고, 그 다음에 어, 그치, 마녀 나오죠. 그러니까 마녀 말고는 딱히 큰 위험이 없어요. 마녀랑 엘리서 정도에서 기준으로 fireball. 그거 말고는 이제 딱히 뭐 문제되는 그런 것들 없다 보니까 고블린통 나오죠. 감전 찍. 네, 그쵸. 덱 기준으로 보자면 보통 그러니까 스몰 스펠 두 개하고 빅 스펠 한 개 있는 그런 덱이 조금 안 좋아요. 그거 정도 제외하면 솔직히 상성에서 밀리진 않는다. 그래서 일단 상성적으로 나쁘지가 않아요. 아, 그치, fireball 날라오죠. 연승할 때마다 이제 연패 구간이라는 게 클래시로얄에 존재하는데, 이제 연패 구간마다 마녀랑 fireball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 근데 지금 여-, 연승을 했으니까 이제 연패 구간인데, 연패 구간마다 연승을 막 해야 되니까 슈퍼셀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 자, 마녀 잘랐죠? 마녀 은근 쉽게 자를 수가 있어요. 마녀가 근데 십일 렙이나 십이 렙 좀 레벨 높은 마녀들은 처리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러면 일단 스파키 나오죠. 반대쪽 프린스 찢을게요. 엘릭서 없어. 내 는 지금 엘릭서가 없어. 자, 괜찮아. 한번 맞아주고 감전 찍. 오케이. 아, 고블린갱 괜찮아요. 스파키 잘랐고 지금 는 엘릭서가 없어. 확실히 없어 이번엔. 지금 프린스 돌격. 아, 토네이도. 하지만 딜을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천사백, 천육백이면 예, 이건 사실상 이긴 겁니다, 제가. 이런 경우에서는 선페카를 해도 돼요. 보통 페카로 수비를 고블린통? 고블린통 나오는데 뭘로 막, 아, 낚시! 아, 낚시인데 하필이면 타이밍 굉장히 안 좋고. 어쨌든 보면, 예. 이런 상황에서는 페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쌓아야죠. 다크 프린스니, 다크 프린스랑 다트 고블린을 쌓을게요. 다크 프린스 놓고, 다트 고블린 놓고, 화살대기. 화살, 그치. 딱 좋은 타이밍에. 어, 야, 다이언트야, 뭘. 자, 반대쪽 프린스 쓸어줄게. 는 지금 엘릭서가 없어. 자, 엘릭서가 없죠, 는 지금. 자, 무-, 양쪽 다 깨졌어요, 이거는. 어, 이거 못 이기면 나는 바보입니다. 그치? 깼고. 자, 다크 프린스까지 놔주면서 지켜줄게요. 이제. 프린스 놔주고, 오케이. 끝났다, 끝났어. 상대방 포기했죠, 지금. 이렇게! 아, 완벽하게 끝났다. 여러분도 이 질 수 없는 덱으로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죠.